네?
괜히 너 바쁜데 우리 때문에 시간 다 뺏기고 그러는 거 아니야?
아니에요. 제가 재밌어서 하는 건데요. 뭐. 배울 것도 많고 좋아요.
정말? 그럼 다행이고. 아참, 너 서머 강의 언제부터 시작한다고 그랬지?
아직 일주일 남았어요.
그럼 나중에 리포트 쓸 거 있으면 오빠가 다 해줄게. 정말 나 리포트 잘 써.
됐어요.
진짜라니까. 내가 또 딱 쓰면은 A뿔 나오지 않니?
아, 예, 아주머니. 아, 예, 저 준이에요. 저기 유리 있어요? 예? 학교요? 아, 누구하고요? 빈형이요?
같이 가세요, 선배님.
됐어요.
그만 마셔. 그만 마셔.
오라니까!
그만 마시라니까.
아, 놔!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안 그래도 어머니 힘드신데 네가 꼭 이런 식으로 속을 썩여야겠니? 네 성격이 원래 다혈질인 건 알지만 이젠 주변 사람 생각 좀 해서 성질 좀 죽여. 어?
나 어제 한숨도 못 잤어. 그만 나가줘.
나중에 다시 얘기하자. 어?
준이 오빠 괜찮아요? 멍 많이 든 것 같던데.
괜찮아. 상대방에 비하면 저건 아무것도 아니야.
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아니야, 내버려둬. 빨리 학교 가자.
머릿속이 복잡할 땐 기분 전환하는 게 좋거든. 그래서 내가 이거 구해왔어.
그게 뭐야?
현대 판화전표인데 오늘부터 시작이거든.
아휴, 참, 난 또.
갑갑하니까 여기나 갔다 오자.
지금 거기가 여유가 어딨니? 아직 기본적인 아이템도 못 잡았는데.
그러니까 갔다 오면 아이템 잡힐지도 모르잖아.
가봤자 뻔하지 뭐.
싫음 말어.
뭘 그렇게 잔뜩 들고 오니?
그냥요, 이것저것.
아이고, 이거 우리보다 유리가 더 의욕적인데? 만만치 않아.
이거 너무 재밌는데요? 이거 뭐예요?
어, 그거.
현대 판화전표인데 버릴 거야.
왜요? 너무 아깝다.
그래? 그럼 나랑 같이 갈래?
오빤 바쁘잖아요.
아무리 바빠도 기분 전환해야지. 안 그래?
야, 한빈!
농담이다, 농담. 참. 우린 지금 정신없으니까 너라도 갔다 와.
글쎄요.
그래, 보고 와서 얘기나 해줘.
그럴까요? 고마워요, 언니. 기분 전환하러 가자.
어딜?
전람회 표 얻었거든?
그래? 얘, 너 표 몇 장 생겼니?
3장.
정말? 내가 아는 선배 한 명 데리고 가도 되니?
그럼. 누군데?
저번엔 미안했어요. 사진 몰래 찍어서.
아, 네.
그럼 다음에 보죠.
예, 사진 고마워요.
예.
주희야, 왜 혼자 왔어?
수업 있어서 못 간대.
그래? 그럼 우리 둘이 가자.
어. 아이, 좀 늦었다, 야. 에, 야, 너 왜 전화로 사람 약 올려?
야, 조금만 빨리 오지 그랬어. 내가 보여줄 애가 한 명 있었는데.
누군데?
갔어? 내가 학교에서 보는데 내가 사진 좀 찍어뒀거든.
근데 너도 여자한테 관심 있나 보구나.
내일 코치 만나러 갈까?
어, 진짜?
그럼 약속은 약속인데.
나가 돈다발 싸가지고 쫓아다닐 땐 겁나게 튕겨버리고 이제 어깨가 근질근질한 게 슬쩍 들어와 버리려고? 그렇게는 안 돼요.
아, 코치님.
너같이 싸가지 없는 놈은 내가 못 봐버려. 안 봐버려.
아이고, 코치님. 아, 옛날 일 갖고 그러실 게 아니라, 아, 이번에 당장 중요한 시간 바로
아, 시끄럽단게. 너가 코치 혀라. 너가 다 해버려.
정 그러시다면 할 수 없죠. 저도 뭐 준이와의 약속을 지키려고 했던 것뿐이지 조정을 다시 하고 싶었던 건 아닙니다.
야, 야, 김석장!
안녕히 계십시오.
아, 잠깐!
이곳에 온 것은 네 맘이지만 나가는 것은 네 맘대로 못 간다. 너 연습도 안 하고 빤질빤질하면 국물도 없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제 친구 왔어요. 전에 얘기했죠? 국민학교 때 동창이요.
안녕하세요. 어머. 안녕하세요.
아, 네.
들어가, 유리야.
그래. 이제부터 자주 놀러 와. 현이 오빠도 볼 겸.
얘는 간다. 아, 그리고 네가 적극적으로 밀어줘야 돼. 알았지?
<laughs> 그래, 알았어.
갈게.
가. 조심해서 가. 지금 어머니는 친어머니가 아니시거든요. 지금 어머니는 독신주의자셨대요. 제가 아주 갓난아기 때 절 입양해 오신 거고요. 어떨 땐 친어머니가 어떤 분일까 궁금하기도 하지만 전 지금 어머니가 좋아요. 저한테 정말 잘해주시거든요. 빨리 와요, 오빠.
응. 이거 네가 그린 거야?
네.
갤러리가 있는 카페, 미술품도 관람하고 커피도 마실 수 있는 공간이라.
야, 이거 괜찮은 아이디어인데, 어? 바 형식으로 자리를 만든 것도 특색 있고 말이야.
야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. 그림이 카페보다 훨씬 더 비싸겠다, 야. 야, 미선이야 드라큘라 카페 얼마나 좋냐?
어이구, 이 드라큘라 같이 생겨가지고 지금 말.
아무튼 내 생각에 너무 점잖은 것 같아. 젊은 사람은 거의 안 갈 것 같고.
야야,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. 요즘 애들이 자극적인 걸 좋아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고전적인 걸 다시 찾는 경향이 있다고. 또 그런 걸 고급스럽게 생각을 하고.
왜? 야야, 어디 가?
오빠!
찾았니?
아니, 화장실까지 다 뒤졌는데 없어.
아, 이상하네. 얘기도 없이 어딜 간 거지 정말.
아유, 잠깐 어디 나갔겠지. 한두 살만 어린애도 아닌데 뭐 이렇게 걱정을 해? 빨리 일이나 해.
그래, 별일 있겠니? 걱정하지 마.
왜 저번에 미사리 한번 오자고 그랬었잖아. 나 한 번 얘기 나온 건 질질 못 끄는 성격이거든.
오빠.
왜? 납치라도 당하는 줄 알았어?
아니, 너는 그냥 애를 데리고 다닐 거면 책임지고 잘 데리고 있어야지. 이게 뭐야? 아, 지금이 몇 시야? 12시가 다 되는데.
너 때문에 온 식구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우린 우리가 납치하러 당한 줄 알고 난리가.
그래! 내가 납치했다 왜? 형만 데리고 다니라는 법 있어?
뭐라고?
그래. 잘난 형은 자격 있고 난 없다 그거지?
너 지금 말 다 했어?
더 이상 내 앞에서 잘난 척 좀 하지 마. 역겨우니까. 비켜.
한준,
아, 도대체 왜들 나만 갖고 그래? 다 필요 없어! 이 자식이 정말. 놔, 씨!
계속 짓거려봐.
아야! 씨!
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. 그대의 눈빛 속에 내가 들어갈 수 있도록.